그는 그렇게 하여 거둔 설문지를 모두, 모두 모아서 결과를 분석, 집계하고 그것을 근거로 하여 근로기준법상의 감독권 행사를 요구하기 위하여 시청 근로감독관실로 찾아갔다. 우리 사회의 밑바닥에서 일어나는 모든 비리에 대해서는 산전수전을 다 겪어 훤하게 알고 있었지만 상층부에서 몰래 행해지고 있는 부정부패나 부조리에 대해서는 전혀 알 리가 없는 그는 근로감독관이 기업주와 결탁하여 서로 돕고 서로 봐주면서 짜고 해먹는 관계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상상도 하지 못하였다.
전태일 열사께서도 열악한 노동의 환경을 알리기 위해서 언론에 뛰어다니고 기관에 뛰어다니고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그럴 때 언론에서 이 문제가 제기되면서 우리 노동자들의 노동 조건과 노동 환경이 개선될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 뜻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끝내 온몸을 불사르면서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하면서 이 자리에서 분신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은 동기들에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도 부탁을 했습니다. 제 뜻을 좀 이루어달라고. 저는 그 역할에 있어서 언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선소 현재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노동조합을 만들었다고 폐업을 하고, 그리고 임금체불이 벌어지는데도 제대로 얘기조차 못하는 실정입니다. 정규직, 비정규직 누가 나눴습니까? 우리 노동자들이 나눈 것 아니지 않습니까? 이래 잘못된 제도들 우리 언론에서 제대로 알리고 밝혀줄 때만이 우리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계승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조선소 노동자들 수백 명의 수, 수백 명 넘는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어가면서 세계 일 등 배를 만들면서 국위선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공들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그 많은 이윤들은 누가 가져갔습니까? 자본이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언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왜 언론에 그렇게 호소하고 외쳤겠습니까? 언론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전국 현장 곳곳에 어렵고 힘들게 일하는 우리 노동자들 좀 제대로 지지하시고 잘못된 것을 좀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십오 년 전 억울하고 부당한 해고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노동조합을 잘 모르던 시절 먹고 살기 바빴지 인권이라고는 무지하던 시절 부당한 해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부산 영도 한진중공업의 김진숙 동지입니다. 도시락에 쥐똥이 섞여 나오고 화장실이 없어 여성 노동자로서 몰래 숨어서 일처리를 해야만 했던 그 당시 노동조합이 있는 것을 알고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년 대의원으로 출마했고 당당하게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동지들에게 대의원으로서 더욱더 열심히 하겠노라는 다짐글을 백오십 장 조합원 동지들에게 돌렸습니다. 그리하여 백오십 매를 돌리고 바로 당시 부산 직할시 대공분실로 끌려갔습니다. 고문을 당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는 대기 발령을 받았고 전혀 김진숙 동지가 갈 수 없는 직업훈련원으로 발령을 했습니다. 김진숙 동지는 반발했고 영도조선소로 출근하였습니다. 회사는 무단결근 칠 일을 했다는 이유로 김진숙 동지를 해고했습니다. 과연 그 해고가 정당한 해고라고 생각하십니까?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한진중공업 노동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복직을 거부했고 이천삼 년도에는 경총이 김진숙만큼은 현장으로 보내면 안 된다 하여 거부했습니다. 이번에는 채권단인 산업은행, 산업은행이 복직을 거부해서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산업은행에 대해 물어보니 산업은행은 노사관계에 대해서는 전혀 관여를 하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이제 한진중공업 회사가 결정하면 됩니다.
김진숙 조합원의, 우리 김진숙 동지의 삼십오 년 세월 그렇게 힘없고 약한 노동자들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이번만큼은 노동자들 전체 민주노총, 아니 대한민국 전체 노동자가 김진숙 동지만을 위한 투쟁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김진숙 동지를 한 현장으로 보내서 정의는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김진숙 동지가 현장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